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십구 강째가 되겠고요. 아, 이 시간 학습할 내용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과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육백오십오 쪽이고요. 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어, 관련된 그 부서는 어디입니까? 경찰청이죠. 경찰청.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경찰청이고요. 경찰청에서 교통안전과에서 담당합니다. 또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대해서 관련된 부서는 법무부입니다. 법무부. 법무부 형사법제과에서 담당합니다. 형사법제과에서 담당하고요. 그리고 자동차 관리법은 부서가 어디가 될까요? 어, 국토교통부가 되겠습니다. 아, 국토교통부 어, 자동차 정책과에서 담당합니다. 아, 그런 부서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은 부서가 경찰청하고요, 법무부 소속이 되겠고, 자동차 관리법은 아, 국토교통부가 되겠습니다. 그냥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뭐 시험에는 관련이 없고요. 그러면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우리나라의 모든 법 중에 제일 조가 목적이지요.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목적 제일 조에 나온 것을 여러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교통사고 처리, 처리 특례법은요, 업무상 과실입니다. 그죠? 또는 중대한 과실로 어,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에 대한 형사처벌 등에 관한 특례 규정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과실이라든가 또는 중대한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교통사고를 일으킨 운전자에 대해서 형사처벌에 관한 특례 규정을 적용함으로써 교통사고로 인해 피해를 신속하게 회복을 촉진하고 그리고 국민생활의 편익을 증진할 목적으로 제정된 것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정 목적이 되겠습니다. 제이 조에 우리나라 모든 법의 제이 조에는 용어의 정의가 나오는데요. 뭐 간단하게 나왔어요. 차란 뭐냐? 차. 차라는 것은 도로교통법 규정에 의한 차, 그리고 건설기계 관리법 규정에 의한 건설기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차라고 하는 것은 도로교통법에 의한 차마와 그리고 건설기계 관리법에 의한 건설기계를 말한다. 특히 건설기계는 십이 톤 어, 초과되는 그 화물 트럭도 건설기계가 되겠습니다. 무슨 지게차 같은 거요. 음. 교통사고라는 건 뭐냐? 그것도 별표시하세요. 교통사고라는 것은 차의 교통으로 인해서 차의 교통으로 인해서 사람을 사상하게 하거나 물건을 손괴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을 사상하게 하거나 물건을 손괴하는 것을 교통사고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어, 처벌의 특례 규정이 나오지요. 또 보험 등에 가입된 경우에 특례, 그러니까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한 어, 처벌에 대한 특례가 있는데요. 음, 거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에 보면 처벌의 특례가 나옵니다. 처벌의 특례. 음, 처벌에 어떠한 특례가 있느냐. 차의 운전자가요, 교통사고로 인해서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 치사상의 죄입니다. 바로 이것이 형법 이백육십팔 조 규정에 의해서 이렇게 차의 운전자가 업무상 과실하거나 중과실로 인해서 치상사고를 일으키게 되면은 형법 규정에 의해서 오 년 이하의 금고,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 년 이하의 금고라고 했는데요. 자, 오 년 이하의 금고. 금고라고 하는 것은 수형자가요, 어, 형무소에서, 어, 교도소에서 어, 어떤 걸 하지 않는 겁니까? 음, 노역을 하지 않는 그런 형벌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고형이라고 하는 것은요, 수형자를 교도소에서 가두어 두기만 하는 거지 노역을 시키지 않는 것을 금고형이라고 합니다. 오 년 이하의 금고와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자, 다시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삼 조에는 음, 일 항인데 차의 운전자가 교통사고로 인해서 업무상 과실, 중과실, 아, 치사상의 죄입니다. 업무상 과실, 중과실, 치사상을 할 때는 형법 이백육십팔 조를 적용해서 오 년 이하의 금고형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반의사 불벌죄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는 것은 어, 거기 나와 있는데요. 어, 피해자가 말이죠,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게 되면 처벌할 수 없는 죄를 우리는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피해자가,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이럴 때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게 되면 처벌할 수 없는 게, 어? 처벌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처벌할 수 없는 그런 범죄, 처벌할 수 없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게 되면은 어, 처벌을 할 수 없는 범죄를 우리는 어, 반의사 불벌죄라고 하게 되는데요. 거기 볼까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피해자가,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면, 처벌을 원치 않는다면은 결과적으로 검사가 법원에다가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공소를 제기할 수 없어요. 음, 검사가 법원에다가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어. 여러분, 공소라고 하는 건 뭡니까? 검사가 말이죠, 어떤 형사사건에 의해서 법원에다가 재판을 청구하는 것을 공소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요. 공소라는 것은 검사가 어떤 형사사건에 대해서 법원에다가 재판을 청구하는 일을 갖다가 공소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반의사 불벌죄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게 되면 처벌할 수 없는 죄가 반의사 불벌죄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검사가 법원에다가 형사처벌을 할, 청구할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검사는 공소제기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 바로 반의사 불벌죄가 되겠습니다. 거기 보실까요? 반의사 불벌, 어, 차의 교통으로 어, 업무상 과실치상죄 또는 중과실 치상죄와 도로교통법 백오십일 조를 범한 운전자에 대해서는 피해자의 명시적인 의사에 의하여 음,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바로 피해자가 명시적인 의사표시를 했다는 것은 말로 나는 이 피해자를 처벌을 원치 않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 검사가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도로교통법 백오십일 조를 보게 되면 말이죠. 음, 거기 나왔죠. 차의 운전자가 업무상 필요한 주의를 게을리하거나 중대한 과실로 사람이나 어, 다른 과실로 다른 사람의 건조물이나 그 밖에 재물을 손괴하는 경우는 이 년 이하의 금고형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도로교통법 백오십일 조에 나와 있습니다. 이 년 이하의 금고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백오십일 조 규정에 의해서 운전자에 대해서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운전자가 말이죠.
중대한 과실로 어, 다른 사람의 건조물이나 그 밖에 재물을 손괴한 경우는 오 년 이하의 금고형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지만 결과적으로 어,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면 형사처벌을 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반의사 불벌죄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외외 규정이 있죠. 업무상 과실치상죄, 또 과실 중과실치상죄를 범한 경우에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도 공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거기 반의사 불벌죄 적용 배제가 된다는 거죠. 거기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많죠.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되는 게 거기 A번부터 I번까지가 바로 반의사 불벌죄 적용 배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자의 어, 명시적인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음, 공소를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검사가 형사사건에 의하여 법원에다가 재판을 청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A번 보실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기 책 육백오십육 쪽 A번부터 I번까지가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된다는 것은 바로 이거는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어떤 경우냐? 차의 운전자가 업무상 과실치상죄, 중과실치상죄를 범하고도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그죠? 어, 사고가 났음에도 어, 피해자를 어, 구호하는 등의 어, 조치를 하지 않고 도주했습니다. 또 피해자를 사고 장소로부터 옮겨 유기하고 도주한 경우, 같은 죄를 범하고 음주운전을 하여 음주 측정 요구에 따르지 아니한 경우, 이런 경우는 당연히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겠지요. 반의사 불벌죄가 적용이 배제된다는 겁니다. 안 된다는 거지요.
B번. 그래서 A번 별표시 하시고요. B번. 신호기가 표시되, 표시하는 신호 또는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 공무원 등의 신호를 위반하거나 통행금지, 일시 정지를 내용으로 하는 안전표지가 표시하는 지시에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경찰 공무에, 경찰 공무원의 신호를 위반하거나 통행금지, 일시 정지 내용으로 하는 안전표지가 표시하는 지시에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C번입니다. 별표시. 중앙선 침범입니다. 운전자가 중앙선을 침범했다. 또 도로교통법을 위반해서 횡단, 유턴, 후진하는 경우. 또 D번 제한속도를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여 운전하는 경우. 제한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초과부터 벌점이 주어지죠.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여 운전하는 경우. D번 별표시하세요. D번. 이십 킬로미터 초과. 그러니까 운전할 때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는 어, 불의사, 어, 반의사, 불벌죄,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되는 겁니다. 또 뭐 앞지르기 방법 나와 있죠. 에프원 별표시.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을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반의사, 불벌죄 적용 배제가 되겠습니다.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도 해당이 되겠고요. 또 운전면허를 받지 아니하거나 또 국제운전면허증을 소지하지 아니하고 운전하는 경우 당연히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거나 당연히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으로 운전을 하지 못할 우려가 있는 상태 운전하는 경우, 보도가 설치된 도로의 보도를 침범하거나 보도가 설치된 도로의 보도를 침범하거나 보도 횡단 방법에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여러분, 보도를 횡단할 때는 서행하면 안 되겠죠. 일시 정지해가지고 좌우를 살펴보고 통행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승객의, 그 별표시하세요. K번. 승객의 추락방지 의무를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승객이 추락방지 의무를 위반했다. 승객의 추락방지 의무. 또 마지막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해야 할 의무를 위반하여 어린이의 신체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서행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런데 그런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하여야 할 의무를 위반하여 어린이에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신체를 상해에 이르게 했다면 당연히 형사처벌을 받아야 하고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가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외외규정, 반의사 불벌죄 외외규정이 나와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제사 조에 말이죠. 보험 등에 가입된 경우 특례가 되겠습니다. 운전자가 보험 등에 가입이 됐습니다. 교통사고를 거기 일 번 별표시, 교통사고를 일으킨 자가 보험업법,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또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하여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된 경우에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음. 모든 거 다 그런 건 아니죠. 음. 이윽, A윽, 기역이니까 어떤 경우냐? 어느 때 공소를 제기할 수 없느냐? 그죠? 어, 업무상 과실 치상죄, 중과실 치상죄. 이렇게 업무상 과실입니다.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 치상죄를 범했는데 보험업법이라든가 여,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하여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된 경우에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그런 건 아니죠. 만약에 운전자가 중앙선을 침범해 가지고 사고를 냈다면 이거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운전자가 횡단이라든가 유턴이라든가 후진하는 경우, 또 피해자가 신체의 상해로 인하여 생명에 대한 위험이 발생하거나 그 피해자가 불구가 되거나 불치 또는 난치의 질병이 생겼다면 이거는 공소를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참고상에 보니까 어, 이렇게 보험에 가입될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보험회사에서 우선 치료비를 어, 통상적으로 어, 통상 범위 내에서 지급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뭐 진찰료라든가 또는 입원 병실의 입원료라든가 이런 거 다 어, 뭐 우선 지급하도록 되어 있죠.
그런데 두 번째 보세요. 우선 지급할, 우선 지급할 치료비는 어떤 거냐면 진찰료라든가 입원료 같은 건데, 우선 두 번째 별표시하세요. 우선 지급할 치료비 외의 손해배상금의 범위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 환자가 부상을 당하, 당했을 때는요, 보험약관, 공제약관에서 정한 지급기준에 의하여 산출한 위자료의 전액과, 당연히 위자료 줘야 되겠죠. 그리고 부상을 당하게 되면 일을 못하니까 휴업 손해의 어, 휴업을 하게 되면 손해를 보잖아요. 거기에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교통사고로 후유 장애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 보험약관이라든가 공제약관에서 정한 어, 지, 기, 지급 기준에 의하여 산출한 당연히 위자료는 전액을 다 지급하고요. 상실수익액, 후유장애 때문에 그러한 어, 수익이 줄지 않습니까? 상실수익액이 생길 때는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 대물손해의 경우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죠. 대물배상액의 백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을 우선 지급할 치료비 외의 손해배상금 범위가 백분의 오십을 지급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음, 참고로 이렇게 예, 보험 등에 가입됐을 때 우선 지급할 치료비가 있고 우선 지급할 치료비 외의 손해배상금 범위가 주로 백분의 오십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넘기시면 육백오십팔 쪽에 보면 벌칙이 나와 있어요. 어떤 벌칙이냐면 어, 보험회사라든가 어, 또 공제조합이라든가 공제사업자가 이제 사무를 보는 건데요. 거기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제오 조인데 징역 또는 벌금입니다. 거기 일 번 별표시. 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요. 보험회사라든가 공제조합, 어, 공제사업자의 사무를 처리하는 사람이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된 사실을 증명하는 서면을 거짓으로 작성했다. 다시요. 보험회사라든가 공제조합, 공제사업자의 사무를 처리하는 사람이 말이죠. 어, 보험에 또는 공제에 가입된 사실, 보험에 가입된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거짓으로 작성했을 때는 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기억하시고요. 이 번입니다. 양별, 양벌 규정이라고 나오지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육 조인데, 자, 이건 뭐냐면 법인의 대표자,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법인의 업무에 관하여 위반 행위를 하게 되면 행위자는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행위자를 벌하는 외의 그 법인에도, 법인에도 벌금형을 과하게 됩니다. 이것이 양벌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다만 법인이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지 아니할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법인이 어, 그 사용인들, 종업원들이 그런 그 업무 처리하는 데 있어서 어, 게을리하지 않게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했다면 그 법인은 양벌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어, 보험업법에 의해서 법인 대표자, 대리인, 사용인, 종업원들이 그런 업무에, 법인의 업무에 관해서 위반 행위를 하게 되면 행위자뿐만 아니라 법인에게도 벌금형을 과한다는 것이 양벌 규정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제육 조에 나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통사고처리특례법에서 결과적으로 어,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어, 공소를 제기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지만 외외적으로 공소를 제기할 수도 있다. 바로 그것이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되는 것들은 바로 어, 뭐 운전자가 말이죠. 어, 구호 등을 하지 않고 도주했다던가, 또 피해자를 사고 장소로부터 유기했다던가, 중앙선 침범이라던가, 횡단 유턴 후진하는 경우, 또 제한속도를 이십 킬로미터 초과하여 운전하는 경우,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을 위반하여 운전하는 경우, 그죠? 운전면허도 없는 사람이 운전하는 경우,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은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을 하지 않고 어린이 신체를 상해에 이르게 하는 경우는 이런 것들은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론 강의가 한 번에 다 안 되겠는데요. 뒤에 넘기면 자동차 육백오십팔 쪽에 보시게 되면 자동차 관리법이 나옵니다. 음. 자동차 관리법.
여러분 역시 자동차 관리법은 관계부처가 됩니까? 국토교통부가 되겠는데요. 역시 자동차 관리법 제일 조도 목적이죠. 그죠? 뭐 자동차 관리법에서 정말 뭐 한 문제 나올 쉽지 않죠. 어, 영 점 오 문제도 미치지 않는데요. 자, 한번 보실까요? 일 조. 이 법은 자동차의 등록. 우리가 자동차를 취득하게 되면 신규 등록하잖아요. 그죠? 등록. 또 안전기준, 자기인증, 제작 결함에 대한 시정, 점검, 정비, 검사, 자동차 관리 사업 등에 관한 사업을 정하여 자동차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자동차의 성능 및 안전을 확보함으로써 공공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한다. 용어의 정의가 제이 조에 나왔죠. 그냥 여러분 참고로 보시고요. 제가 꼭 알아야 될 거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팔 번 체크하세요. 자동차 관리사업. 이 자동차 관리법에 의해서 자동차 관리사업은 자동차를 사고 파는 매매업, 이 중고센터 같은 거 있잖아요. 자동차 매매업. 자동차를 고장이 났을 때 정비업. 그리고 자동차를 폐차하는 것, 폐차업이 아니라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폐차하는 것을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런 세 가지 업이 자동차 관리사업이 되겠습니다. 거기 십일 번 나왔죠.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은요, 폐차에 요청된 자동차, 폐차를 요청한 자동차를 인수하거나 또 폐차에서요 재사용이 가능한 부품을 회수하는 겁니다. 폐차하면서 어, 재사용이 가능한 부품을 회수하거나 폐차 및 말소 등록 신청의 대행을 업으로 하는 것이 자동차 해체 재활용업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별표입니다. 자동차의 튜닝입니다. 튜닝. 자, 십삼 번 중요합니다. 자동차의 튜닝은 자동차의 구조, 자동차 장치의 일부를 변경하거나 자동차의 부착물을 추가하는 것, 자동차에다가 부착물을 추가하는 것을 자동차의 튜닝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자동차의 구조라든가 자동차 장치의 일부를 변경하거나 자동차의 부품을 추가로 부착하는 겁니다. 자동차의 부착물을 추가로 부착하는 것을 자동차의 튜닝이다, 이런 말을 쓰게 됩니다.
여러분, 자동차의 종류가 나왔죠. 승용자동차는요, 십 인 이하의 를 운송하기 위하여 적합한 제작된 자동차를 말합니다. 승용자동차는 십 인 이하가 되겠고요. 승합자동차는 십일 인 이상을 운송하기에 적합한 게 제작된 자동차를 승합자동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화물자동차 나와 있죠. 특수자동차는 자동차를 견인하거나 구난작업, 특수한 작업을 수행하기에 적합하게 제작된 자동차가 특수자동차가 되겠고, 바로 특수자동차란 승용자동차, 승합자동차, 화물자동차가 아닌 자동차를 특수자동차라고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자동차 등록에 대한 것을 살펴보고 계속 이어서 문제풀이까지 하는 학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